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꼭티비 이꼭입니다. 오늘은 어, 제가 휴게실을 와봤는데요. 어, 제가 어디 놀러 가는 건데 어, 뭐 하고 놀지를 몰라요 아직. 근데 차 아니에요. 떡볶이 있어요. 맛있겠죠? 맛있게 먹겠습니다. 빛깔 보세요, 빛깔. 멋, 맛있겠죠? <laughs> 아, 소떡소떡 소떡소떡. 휴게실이면 소떡소떡이죠 여러분. 구멍 났어요. 망했어요. 잠깐만요. 구멍 났어 여기. 으, 이럴 때가 제일 싫어요 여러분. 전 이거 어떻게 해요, 어떻게 이거 어떻게 응? 여러분 이거 어떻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주는 거 맞나요? 이렇게 줘야 되나요? 음, 치우고 이렇게 줘야 되나요? <laughs> 어떻게 되지 모르겠어요. 어, 막, 어, 그게 중요한 거예요. 막 그래요. 도와주세요. 어, 나나나, 어, 나나나, 어, 나나, 어, 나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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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, 어, 나나나. <laughs> 심심해서 해봤어요. 요즘 이게 인싸춤이더라고요. 뜬뜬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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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뜬. 아저씨, 아저씨, 이상기, 이상규, 영상 가, 간단하게 찍을게요. 그럼 여러분 안녕.